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 이소아예요. 오랜만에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벤바디스예요. 자연군생이고요. 수형이 너무 예뻐요. 제가 오래 키운 아이라서 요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비치후리대 사두예요. 자, 목대가 굵고 사이즈가 커요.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비치후리대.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후리대예요. 두 개를 합식한 거예요. 그냥 합식 안 해도 얼굴이 예뻐요. 이쪽에 하나, 또 이쪽에 오른쪽에 하나. 완전 굳혀져서 동글동글하죠. 그리고 잎장이 그냥, 그냥 비치후리대랑 좀 달라요. 살짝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왼쪽은 그냥 비치후리대, 얘는 둥근잎 비치후리대. 동글동글하고 속잎이 꽉 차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드릴게요. 사이즈도 되게 커요. 이 아이는 펜지 군생이에요. 펜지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얘도 오래 키운 아이인데 십일 두예요. 자연군생 십일 두. 얘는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에 드릴게요. 펜지. 그 다음에 얘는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 자연군생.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블루엘프. 오래 묵어서 예쁘게 물들었죠. 사이즈도 되게 커요. 얘는 이만 오천 원. 요 아이는 썬더로즈예요. 썬더로즈 얼굴이 오두 예쁘게 생긴 썬더로즈예요. 얘는 삼만 원에 드릴게요. 썬더로즈.
큰 사이즈예요. 네, 썬더로즈 삼만 원. 그 다음에 머리수는 똑같은데 살짝 사이즈가 작은 애가 있어요. 수형은 예쁘게 생겼어요. 똑같이. 썬더로즈 얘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물들어서 엄청 예뻐요. 주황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애를 키우시면 예뻐요. 장미꽃송이처럼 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썬더로즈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예쁘게 물, 물드는, 빨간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장미월령이에요. 수형이 엄청 예쁘게 생겼죠. 어미의 옆에 애기들, 자구들 완전 부케같이 생겼어요. 얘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더 빨갛게 물들면 더 이뻐요. 지금은 맑은 톤이죠. 말간처럼. 예, 얘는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애플민, 애플민 십일 두예요. 자연군생이에요. 목대도 있고 예뻐요. 얘는 삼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삼만 원에 드릴게요. 다 화분은 빼고입니다. 화분이 더 비싸요. 얘는 애플민 오래 키운 아이 자연군생입니다. 얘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조안 다니엘이에요. 조안 다니엘. 얘도 합식인데 얘는 삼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예뻐요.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 삼만 원. 삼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원종 자라고사예요. 맑은 톤이죠. 오래 묵어서. 손톱도 엄청 예뻐요. 손톱은 매니큐어 바른 것처럼 예뻐요. 그리고 수형이 예뻐요. 팔두예요. 팔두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두 원종 자라고사. 얘는 어마어마하게 크죠? 엄청 커요.
라즈아가 삼, 삼두예요. 대품이에요. 근데 합식이에요. 따로따로예요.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합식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심으셔도 돼요. 따로따로 심으셔도 엄청 예뻐요. 물 좀 더 들면 더 이쁘겠죠? 지금은 주황색으로 살짝 핑크빛도 돌고 라즈아가 예쁘죠? 묵어서 엄청 예뻐요. 요렇게 사이즈 큽니다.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제가 오래 키운 아이예요. 요 아이도 장미월령이에요. 수형이 예쁘죠? 요렇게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레이스처럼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맑은 톤에 빨갛게 물들면 완전 예술입니다. 좀 더 있으면 더 물들어요. 지금 물, 다른 애들은 지금 물들고 있어요. 수형도 예쁘고 이만 오천 원. 요 아이는 피치앤, 피치앤 크림이에요. 얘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수형이 땡그래가지고 너무 예뻐요. 요렇게 완전 엄청 깔끔하게. 얘도 오래 키운 아이예요. 살 때는 엄청 비쌌습니다. 돌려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돌려도 다 예뻐요. 수형이 너무 예쁘죠? 군생이라서 따로따로 심은 모듬이 아니라 군생이라서 더 예뻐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는 런연이에요. 런연이. 요 아이는 군생인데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묵어서 예뻐요. 사이즈도 크고요. 런연이 군생 육만 원입니다. 살구빛으로 너무 예쁘죠? 수형이 되게 예뻐요. 얼굴, 얼굴도 많고 수형도 예쁘고. 얘는 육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예쁘게 물든 그린이에요. 엑스플랜트에 들어가 보셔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대품은 아니에요. 이 목대 좀 보세요. 예쁘죠?
그리니 삼만 원입니다. 그리니 주황빛으로 너무 예뻐요. 너무 황홀한 색인 것 같아요. 그린이 삼만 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가시후레뉴예요. 수형도 예쁘고 물들면 예뻐요. 가시후레뉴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두예요. 수형이 예쁘죠? 얘도 동그랗게 너무 예뻐요. 얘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예쁘죠? 그 다음에 롱, 롱기시마랑 그 다음에 롱기시마도 있고, 어, 또 여기 멀로 이두예요. 멀로 이두. 처음에 살 때는 엄청 비싼데 요 아이도 이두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멀로 이두 만 원. 수형 예쁘죠? 똑같죠? 완전히 양쪽 얼굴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씩 팔고 이만 원씩 팔던 아이를 만 원에 드릴게요. 전에 살 때는 한두 당 이만 원씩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